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피르마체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피르마체인이 어제 오늘 지금 이틀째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지금 시장 자체가 좋아졌습니다. 그러면서 가벼운 코인들 알트 위주로 시장이 급등을 하고 있고 피르마체인 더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피르마체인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룸네트워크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30% 깔끔하게 수익을 보셨고 최대 2천만 원까지 매수하세요. 왜냐면 룸네트워크가 어제 올라오면서 호가창이 굉장히 두꺼워졌기 때문에 한 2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매수가 가능하다 생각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600만 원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한 1,000만 원만 들어갔어도 지금 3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난 상황이고, 물론 160원 위로 올라가면서 제가 매도하라 말씀드린 가격보다 더 위로 올라왔지만 우리가 고점 매도를 하는 것보다 나름의 저가 매수를 하는 게 사실은 조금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밤에 CPI 발표가 있는데 원래 이제 CPI 같은 경우에는 연준의 금리 결정에 영향을 주는 요소였다면 지금은 연준에서 금리를 급하게 올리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CPI 결과가 사실 이번 CPI는 중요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다. 물론 시장이 주춤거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연준에서 이번에 빅스텝을 하기는 쉽지가 않을 거다. 최대 요 정도 혹은 동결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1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룸네트워크처럼 급등나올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피르마체인 월봉 보면 이번 달 아래 꼬리 달린 게 결국에 월봉 이평선 요거 작년 4월에 뚫리고 올해 2월에 위로 다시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때는 저항선, 이때는 지지선, 이때도 지지선이죠. 그러면 지금 지지선 지지 테스트가 끝나고 위로 힘차게 뻗어가고 있는 상태다. 요 정도 보시면 돼요. 여기 위에 보이는 이평선 125원입니다. 125원 돌파만 해낸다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더 붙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봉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 파란 라인 뚫고 올라온 게 1월 초였죠. 그러고 나서 지금 파란 라인, 오히려 매수 타점, 즉 파란 라인 위로 올라가면 여기에서는 매수, 그러고 나서 요거 뚫리면 매도인데 종가 기준으로 본다면 지금 뚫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홀딩이고 여기 파란 라인 닿았을 때가 오히려 매수 타점이다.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월봉을 보면서 흐름을 보고요. 그리고 주봉, 일봉을 보면서 타점을 잡으면 됩니다. 그리고 피르마체인 최근에 61선까지 내려왔을 때 이 부분을 한번 보세요. 사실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도 61선까지 내려왔을 때 모두가 관심을 안 가졌죠. 왜? 애시당초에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시장 관심권에서 벗어나 있는 상태. 그러면서 다른 코인들 다 같이 빠지다 보니까 다들 별로 신경을 안 썼죠. 근데 지난주와 이번 주가 시장의 느낌이 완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잡혔고, 사실 61선 같은 경우에는 추세를 판단하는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반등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61선이 대략적으로 80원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한 77원, 6원 이 정도였고, 만약에 지금 80원에 매수했다면 30% 정도 이렇게 수익 중인데, 중요한 건 더 올라갈 게 남았고 아까 봤던 125원 여기까지 간다면 거의 뭐 50% 넘어가죠. 지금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가볍기 때문에 오히려 속도가 붙을 수 있다. 여러분들이 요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4시간짜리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이평선들 돌파에 성공을 했고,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일봉으로 치면 대략적으로 21선이에요. 21선 위로 올라간다라는 말은 이번 달 월봉 자체가 양봉이 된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피르마체인은 위로 더 뻗어나갈 수 있고 뻗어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일단 시장 자체 분위기가 저번 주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오늘 CPI 발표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100만 원씩만 들어가셔도 요렇게 용돈벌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시장이 올라가니까 어떻게든 참여를 열심히 해서 수익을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룸네트워크가 가장 강하게 어제부터 올라가고 있는데 피르마체인도 마찬가지고 오늘 시장이 굉장히 좋죠. 증시와 달라요. 지금 여러분들 굳이 나스닥, 코스피 볼 필요 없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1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룸네트워크처럼 급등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